근데 이번에는 그런 경우 있잖아요.
네.
이제 그런 얘기들이 있는데
음.
내가 잠자는 침실에 문을 열고 자야 된다. 왜 이런 얘기? <laughs> 갑자기 문을 봐. 왜 이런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?
내가 자는 침실에 문을 열어놓고 자야 된다?
응.
나도 열어놓고 자.
왜 열어놓고 자요?
귀신 나가라고.
귀신이 나가라고?
응.
어, 그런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?
응.
사실? 오.
옛날에는 안방문을 닫아놓고 놔야 복이 안 나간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. 중문도 이제 귀신이 들어오면서의 너무 현관가에 뭐 걸러지는 게 없으니까 중문도 있는 게 좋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나는 좀 그 반대인 것 같아. 왜냐면 문을 닫아놓으면 어떤 우리가 꿈을 꾸고 그리고 여기 움직이는 이, 이 영혼 이탈, <laughs> 어, 잠들면서의 분명히 무슨 귀가 움직이거든. 그 이유가 우리가 잠잘 때는 자시, 인시, 아, 축시 이렇게 귀신이 가장 활발할 때 주무시잖아. 그러면 귀신들이 돌 거 아니야. 내가 어디 갔다가 따라 들어왔던 돌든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집안, 집안에 누군가가 어, 방문을 했든 그러면 따라 들어온 거란 말이야. 그리고 그 안에 지방이 제일 안방에서가 가장 귀가 많이 돌아 거실이라. 그러면 안 좋은 귀가 나갈 곳이 없잖아. 그잖아. 그래서 나는 귀신들 나가라고 나는 문을 열어놔. 그리고 무서워서 문을 닫고 자.
음.
아, 문을 열고 자. 어, 너무 무서워. 왜냐면 문 닫아봐. 오, 얘네들 다 어디로 가, 귀들이. 그럼 몸이 아파. 사실상. 문 닫고 자?
저요?
어. 그래, 문 닫고 자야지. 그러니까 애를, 애를 키우니까. 어. 근데, 응.
아, 그냥 저는 열어놓을 때도 있고 닫아놓을 때도 있는데.
응. 문을 닫고 잤을 때의 어떤 호흡기에서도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데 내가 운기가 돌리고 할 때 안방에서의 안방귀들이 나갈 수 있는 게 있고 거실에서의 거실귀들이 좋은 기운이 들어올 수 있어서 소통의 기간, 기운이야. 그리고 문을 열었을 때 침대가 문을 열었을 때 바로 침대가 문 옆에 머리맡이 있으면 안 돼. 바로 직타로 맞아.
음.
이 안방귀들이 제일 무서워. 정말로. 그리고 거실귀들이 제일 무서워. 물론 측신도 무섭긴 한데 안방에서의 모든 일들이 뭐 남녀도 마찬가지고 옛날에는 뭐 금전도 마찬가지고 뭐 여러 가지 봤을 때 어, 문을 열었을 때 침대의 위치도 바로 액운을 맞는 그렇게 짜냈을 때 그 머리맡을 놔두면 안 돼. 대각선으로 보이게 놔둬야 돼. 왜냐면 귀신들이 왜 그렇게 대각선을 놔두냐. 귀신은 대각선을 몰라.
<laughs>
<laughs> 귀신은 대각선을 몰라.
어, 그러면 침대를 여기다 놔두는 거예요?
그치?
이렇게?
이렇게 문이 이쪽에 있어. 그러면 머리맡이 저쪽이어야 되는 거야. 그러면 귀신이 들어올 땐 그들은 귀, 그러니까 귀퉁이로 움직인단 말이야. 그들은 대각선을 몰라, 귀들은. 그래서 들어올 적에 바로 문을 열었을 때 침대가 머리맡에 있으면 뭔가 꿈을 꾸든 가위를 눌리든 꿈자리가 안 좋든 뭔가 뒤숭숭하거든 아니면 요런 것들이 내 몸속에서 움직일 적에 그게 안 좋거든.
음.
그리고 문을 조금 환기상이라도 뭐 너무 아이들이 있는데 이제 뭐 부부가 아름다운 뭐 사랑을 나누고 싶을 땐 닫아도 되는데요. 근데 조금 내가 몸이 안 좋다, 아니면 뭔가 이게 좀 우울증이 왔다, 아니면 꿈이 자꾸 눌린 이런다, 아니면 가위를 조금 눌린다 싶으면 침대 머리가 대각선으로 있다고 문을 조금 열어놓으세요. 안 좋은 기운 나가라고. 귀들은 분명히 움직이게 돼 있어요. 분명히 자시에 내려와서 축시에 인시까지 가장 활발해요. 어, 그러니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 조금 어, 춥지 않으시다면 <laughs> 어, 난방비 걱정도 들긴 하겠지만 안방문은 조금 살짝 열어놓으시는 게, 내 조상이 찾아와서 나한테 일러주고 싶은 말, 뭐 꿈으로도 선몽을 주고 싶은 게 있는데 문을 닫아놓은 격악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살짝 문은 조금 열어놓으시고 꿈자리라든가 가위라든가 그래도 내 몸이 조금 자꾸 눌린다 이럴 땐 문을 열어놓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비방 중에 하나입니다.